안녕하십니까 인천핫클릭 시청자 여러분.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이 임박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기업결합을 승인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의 걸림돌은 합병 시 이유가 글로벌 화물시장 내 독과점을 우려한 것이었는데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의 화물사업 부문을 매각키로 하면서 두 항공사의 인수합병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의 화물사업 매각이 제주항공의 단독 입찰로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두 항공사의 합병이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합병할 경우 세계 십 위권 내 글로벌 항공사 탄생이 예상됩니다. 국내 유이한 대형 항공사 두 개가 합병될 경우 우선 양사가 중복 운영하던 장거리 노선의 효율화가 예상되고, 화물사업을 인수하게 될 제주항공과 여객 사업 일부를 인수할 티웨이항공은 몸집을 키울 수는 기회를 얻게 될 전망입니다. 아울러 인천국제공항 기반 민간 분야 항공정비 사업도 규모의 경제 토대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이번 결정에 앞서 양사의 합병이 유럽의 일부 항공 여객과 화물 운송 시장에서 가격 상승과 서비스 품질 저하 등의 우려가 제기된다고 지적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얘기한 대로 아시아나항공이 이사회를 열어 화물 사업의 분리 매각을 결정하면서 이씨의 우려를 해소했는데요. 이 결정 이후 제주항공은 최근 화물사업 확장을 추진했습니다. 여객 분야도 유럽 네 개 도시 운항은 티웨이항공이 맡기로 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은 국내 항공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당장 합병 시 합병법인은 항공기 이백삼십오 대를 보유하게 됩니다. 이는 유럽 최대 항공사 중 하나인 에어프랑스를 넘어서는 규모에 해당하죠. 또한 합병을 통해 연결편 스케줄 효율화 달성과 마일리지 통합 사용과 같은 여러 이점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항공 관계자는 최종 승인 절차 완료까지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며 양사의 합병이 동북아 지역의 주요 허브공항인 인천국제공항의 경쟁력 강화와 국내 항공산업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한다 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유럽연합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승인 결정은 코로나 십구 대유행이 글로벌 항공시장에 미친 악영향과 글로벌 항공산업의 변화 속에서 한국의 대형 항공사와 경쟁당국이 구조조정으로 항공산업의 새 비전을 마련하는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기자였습니다.